Run it up.
무동력 트레드밀 힘드네요.
가자 빨리.
자, 오늘 제가 아디다스 강남 매장에 와 있는데요. 이곳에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서울 동아마라톤 프리 엑스포를 진행하게 됐는데요. 이쪽에 와보시면 여러가지 이벤트들을 좀 경험해 볼 수가 있어요. 저쪽에 이제 포토 모자이크, 그리고 자기만의 스탬프를 찍어서 마라톤 티셔츠도 만들어 볼 수 있고, 그리고 자기의 신발, 발 모양이나 이런 걸 좀 계측을 해서 자기의 발 모양도 확인해 볼 수 있고, 마지막에 무동력 트레드밀에서 사백이십일 점 구오 미터를 뛰어보고 자신의 기록도 한번 계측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는 이벤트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가보시면 저기서 슈퍼노바도 한번 신고서 달려보시는 기회가 있는데, 그래서 한번 좀 재밌게 신고 뛰어보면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한번 가볼까요? Let's go! 지금 <laughs> 방금 웜업으로 뛰어봤는데 <laughs> 난 열심히 뛰는데 속도가 십육, 십칠밖에 안 나와. 이 형들 뛰는 거 보면 그냥 살살 뛰어도 십구 나오는데 나는 왜 십육, 십칠밖에 안 나와? <laughs> 이거 나 안 맞는 것 같아. 이거 트레드밀이 아예 그냥 좀 뛰는 느낌이 좀 완전 달라. 다른 느낌이야. 내가 뛰는 폼으로 뛸 수도 없고 내가 뛰는 속도가 나오지가 않아 전혀. 저 윤태형 저거 육십구 초 어떻게 뛴 거야 저거? 와, 미쳤다. 나 안 돼. 나 용성도 못 이기겠어.
바로 가자.
아, 좀만 지울래. <laughs>
바로 가자. 준비해.
자, 가보자고.
Run it up.
아, 힘들어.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, 아, 아니, 가다가 다리가 풀려서 더 이상 못 뛰겠어. 와, 이거 구 초 어떻게 뛴 거야? 에, 미친 사람 이거. 와, 아는데 미친 사람. 진짜 잘 뛴다. 아, 이거 아, 근데 마지막에 다리만 안 풀렸어도 모르겠다. 어차피 못 이겼어. 그 정도 풀렸겠지 분명. 같은 조건이지 뭐. 아, 어, 이거 미친 사람이네 이거 진짜로. 와, 은태형 또라이다 또라이. 와. 아, 무동력 트레드밀 경험해봤는데 힘드네요. 이것도 풀코스랑 같은 느낌입니다. 마지막 한 삼백오십 미터부터는 다리가 풀려가지고 망아지 마냥 막 다리 힘이 안 들어도 막 어부덕어부덕 대고 뛰었네. 와, 진짜 너무 죽을 뻔했어. 다리 풀려가지고. 아, 한없이 나약한 인간이었습니다. 와, 은태형 뭐야, 뭐 하는 사람이야? 육십구 초를 어떻게 뛰어 저거를. 너무 힘들었고 별로 다시 경험하고 싶진 않지만 안 해봤다면 한 번쯤은 해보세요. <laughs> 재미는 있을 거예요. <laughs> 꼭 다리가 풀리는 꼴을 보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꼭 같이 데려오세요. 아주 재밌는 경험이 될 겁니다. 그래도 오늘 아디다스 매장 이렇게 여러 가지 체험들 경험해봤는데 역시 동아마라톤은 아디다스인 것 같습니다. 프리 엑스포까지 운영하고 점점 더 발전하는 모습 보이는 게 너무 보기 좋고 앞으로도 더 재밌는 이벤트들 이렇게 기획돼서 성공적인 동아마라톤 개최가 되기를 바라보겠습니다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뵐게요. 그럼 안녕. 아!
육십구 바퀴. 오케이. 일. 풀코스를 앞두고 장거리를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본 레이스 때 울고 싶지 않으면 꼭 해주세요.